이거를 국물에 담궈 먹는 이유가 요 안에 국물을 다 흡수해서 먹는 순간 막 육즙 터지듯이 엄, 이게 엄청 풍부해져요.
아, 그러네. 어. 어. 정확한 표현이다.
그죠?
오, 형 여기 뭔가 느낌 있는데요?
야. 제일 로컬 같은 느낌이다, 진짜 뭔가.
Xin chào.
여기서 먹을까?
오, 형 쌀국수 여기? 저 자리 있다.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Excuse me. Excuse me.
Can I help you, sir?
네.
아, 형, 내가 물어볼게, 이걸로.
We are, 어.
Yeah, of course.
오,
오케이, thank you.
Uh, you wanna try uh, our noodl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odle, noodle.
Okay, take a seat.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어, 형. 여기 인기가 엄청 많은 데네요.
한국, 한국 사람들 많이 왔어? 아, 여기가 아침 열 시까지밖에 안 해. 지금 삼십 분 남았어.
어, 진짜요?
아침 여섯 시 반에 오픈해서 곧 영업 종료야.
진짜 현지 식당이네, 그러면.
와, 완전 우리 해장국집 있잖아. 해장국집이 일찍 열었다가 이제 일찍 닫잖아.
네.
완전 한국의 그런 식이네.
그러니까 지, 지금 보니까 밖에서 드시는 분들은 거의 현지인들이신 것 같아요. 아침에 무슨 일을 하러 가시거나 바로 나가셔야 되는 분들인 것 같아요.
여기가 현지 맛집이래요, 형.
응원, 응원, 응원. Delicious.
Yeah, very.
어.
It's like a pastry. Uh, it's like deep fry, and then you dip it in the broth.
어, 야, 저, 야, 저렇게 먹는 건가 봐. 저거 하나 시킬까, 우리도?
그래, 그래, 그래.
어, 저거를 그냥 먹는 거야? 아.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그러니까 여기 오면 다 저렇게 먹는 건가 봐. 다 똑같아.
We want fry, fry, fry.
야, 이거 그때는 아침.
어, 형 근데 여기 가- 너무 감성 있다.
왜?
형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됩니까?
그래, 그래, 그래.
제가 이쪽에서 찍기엔 약간 좀 그래갖고.
자, 하나, 둘, 셋.
아, thank you. 아.
야, 여기 미슐랭이야.
에?
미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대박.
비주얼 봐.
멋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 보소.
어, 형.
와! 와! 야, 설렁탕이야.
에?
진짜? 맛이 달라?
곰탕이야. 와! 야, 완전 맛있어.
아, 기대된다. 어, 형.
와, 야. 농담 아니야. 지금까지 먹은 쌀국수 중에 제일 맛있어.
어, 그 설렁탕 베이스야, 형? 완전?
완전.
완전? 오케이.
설렁탕 플러스 갈비탕.
갈비탕.
와.
야, 맛있지?
아, 육수 장난 아니다.
맛있지?
와. 와.
우리가 어제 술을 먹었었던가요?
와.
한번 쳐.
아. 와.
아, 진짜 맛있다.
형, 육수, 와.
아니, 내가 먹었던 이때까지의 쌀국수는 쌀국수가 아니었네.
진짜 육수가 엄청 진한데요? 그래도? 형, 저기 육수 만드시는 걸 보는데 계속, 계속 끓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나는 그 쌀국수 맛집 가면 물어볼 때 국물 할 때 어떻게 하면 비린맛 잡는지 물어보거든? 그러면 구운 양파랑 생강 같은 거 좀 넣는다고 하더라고.
오.
여기도 약간 그렇겠지? 근데 뭐 비린내 이런 거 전혀 안 나잖아.
그러니까.
자, 이제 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이 엄청 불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불어 있네요.
그냥 기본적으로 이게 소고기 쌀국수네. 소고기 쌀국수 보니까.
예.
음. 음. 아. 면이 엄청 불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불어 있네.
와, 진짜 맛있다.
와, 형.
어, 어. 야.
기본적으로 고수가 들어가니까 음. 고수 못 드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고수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전혀 그 고수 맛이 막 엄청 많이 난다거나 거슬린다거나 그러진 않네요.
아. 어.
근데 고수가 이게 세지가 않아.
나는 개인적으로 형, 아, 정신아, 요 양파 킥이다, 킥.
네.
양파 들어가 있는 거, 구운 양파.
음.
양파 킥이야.
형, 여기 고기가 두 종류네요. 양지살도 있고 좀 이렇게 부셔지는 완자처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와.
우리가 어제 술을 먹었었던가요? 아.
와. 음.
와, 형.
어, 어. 야.
아, 나 베트남 음식 좋아하네. 그냥 먹으면 튀김인데 적셔 먹어야 이제.
이 더운 느낌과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지금. 이게 베트남에서 느낄 수 있는 완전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
아. 아, thank you. Xin, xin chào.
음. 이게 그냥 빵이, 까, 꽈배기, 찹쌀 꽈배기 같은데?
아, thank you.
자, 튀김 도전. 와. 일단 생으로 한번 먹어. 아, 그냥 먹으면 그냥 튀김이에요.
아.
아무 맛 안 나는.
아, 튀겨서 먹어야 되는 거야?
약간 이렇게, 예.
이거 찍어서 먹는다고?
아. 이거를 국물에 담궈 먹는 이유가 요 안에 국물을 다 흡수해서 먹는 순간 막 육즙 터지듯이 엄, 이게 엄청 풍부해져요.
아, 그러네. 어. 어. 정확한 표현이다.
그죠?
어.
한번 먹어볼까? 음, 그냥 뭐, 음, 국물에.
그냥 먹으면 튀김. 왜, 왜 담궈 먹는지 딱 느낌 오죠?
야, 이거 튀김 맛있다. 맛있어.
와. 와, 러닝하고 먹으니까 진짜 꿀맛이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네, 저도요.
그 다음에 이 빨간 소스 뿌려 먹으면 얼큰해져.
어, 진짜요?
국물에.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자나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야, 맛있다.
어? 저는 이거 소스 넣어 먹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좀 더 얼큰해지고.
그러니까 약간 물릴 때쯤 살짝 넣어주면 한국 입맛에 더 패치가 되는 거야.
넣으니까 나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나도.
한국 입맛에 더 패치가 되는 것 같아.
내 방식대로 갈래.
아,
음.
오케이. Thank you.
음, 오케이. 음.
I'm okay.
음.
아, I'm okay. 아, thank you. 말씀 안 드렸는데 알아서 그냥 국물 리필도 해주시고.
야, 여기 잘 찾아왔네. 어? 비록 땀은 범벅이지만 너무 행복하다.
형 진짜 온몸에서 지금 땀이 나는데 그래도 이렇게 뜨거운 걸 먹어도 맛있다라고 계속 먹는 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어때요? 자동차 view. 자동차 view.
언제 우리가 이렇게 먹겠어?
어? 이게 성요셉 성당.
아, 성요셉 성당 바로 앞에.
이 바로 이 골목이고, 쌀국수, 그러니까 칠만 동, 삼천오백 원.
와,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먹은 거 튀김 하나에 이백오십 원.
요거. 와, 진짜 싸다.
오천 동. 그럼 우리 지금 아침에 사천 원씩 먹고 왔어. 과소비했어.
그렇네.
어떻게 해, 사천 원씩?
이건 과소비해도 돼, 내가 봤을 땐.
그래? 네. 좋다. 이게 동, 동남아의 맛이지 뭐.